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중입니다. 누가복음은 십삼 장 이후에 계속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예수님, 그 길 위의 여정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시다 거기에 있는 한 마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거기서 나병 환자 열 명을 만나고 그들을 치유해 주신 이야기입니다. 열 명 모두를 치유해 주셨는데 단 한 사람만 주님께 돌아와 감사를 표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감사라는 주제로 뭐 많이 많은 설교를 아마 듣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감사와 구원이라는 단어가 한눈에 아마 들어오실 겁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면 감사와 구원 그 외에도 새로운 메시지가 들어있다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 아, 늘 그렇듯이 우리 주님의 말씀 안에는 매 구절 구절 깊은 우물이 들어있습니다. 읽고 또 읽으면 새로운 메시지 주시죠. 우리의 심령을 흔들고도 남는, 우리를 움직이고도 남음이 있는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도 감사와 구원 외에 그 안에 믿음, 순종, 예배 이러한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열 명을 치유하셨는데, 나병 환자 열 명을 치유하셨는데 한 명만, 그것도 사마리아인 한 명만 돌아와 주께 감사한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나 주실지, 또 우리 존재에 어떤 변화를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이 배경, 공간적 배경은 어디입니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있는 어떤 마을입니다. 어, 갈릴리는 당연히 유대 땅이고 사마리아, 여러분 어떤 땅입니까? 많이 아시죠? 이제 갈릴, 앗수르가 이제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사마리아를 정복한 후에 거기에 혼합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을, 외부인들을 자꾸 사마리아에 정책, 정착시킵니다. 그러다 보니 혼혈이 많이 생겼겠죠. 혼혈이 생기자 다른 지역의 유대인들이 그들을 상대하지 않습니다. 아예 사마리아 땅은 밟으려 하지 않습니다. 아주 그들을 경멸한 거죠. 그런데 싫어하기는 사마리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을 경멸하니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아주 첨예하게 대립하고 서로 적대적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있는 마을이라고 하면 이게 어떤 마을일까요? 어떻게 보면 사마리아 땅도 아니고 유대 땅도 아닌, 갈릴리 땅도 아닌, 어떻게 보면 사마리아 이기 절반은 사마리아, 절반은 갈릴리, 이쪽이기도 하고 저쪽이기도 한, 어쩌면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닌 그런 조금 애매한 그런 지역인 것입니다. 거기서 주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납니다. 그 중에 사마리아인도 있고 유대인도 있겠죠.
어, 그들은 각 공동체에 들어갈 수 없는 몸을 가졌기 때문에 아마 그곳에서 무리지어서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날 우연처럼 예수를 보게 됩니다. 멀리서 보니 사람들이 주변에 많은 것을 보니 예수인 것 같고 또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 예수님 하는 소리를 들었겠죠. 그래서 그가 예수인 걸 보고 그들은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열 명이, 열 명이 간절하게 외쳤겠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은 그들의 소리를 듣고 그들을 보시고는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에 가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여러분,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을 만날 일이 뭐 그렇게 뭐 없겠죠. 근데 그들은 적어도 두 번은 만납니다. 한 번은 나병 환자임을 판명받을 때, 당시에는 그걸 판명해 주는 곳이 병원이 아니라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어, 그 몸을 보고 나병 환자라고 판명할 때 한 번, 그리고 혹 나병이 나았다. 그럼 이것도 제사장이 가-, 판명을 해줘야 합니다. 그때 제사장에게 가면 제사장이 나았다고 판결을 내려줘야만 공동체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나병을 가진 걸 알고는 그 낫지 않은 채 제사장에게 갈 일이 없죠. 근데 주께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하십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가는 중에 그들의 몸이 깨끗해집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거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볼까요? 그 끔찍한 나병, 지긋지긋한 나병, 병만으로도 너무 막 끔찍한데 나를 죄인 되게 만든, 나를 사람들이 나를 죄인 취급하게 한 병, 가족과 사회와 격리시킨 나병, 여러분 그 병이 낫다니. 열 명은 흥분 상태입니다. 다들 흥분 상태인데 한 사람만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는 아까 만난 그 예수께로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주님 앞에, 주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표합니다. 그가 바로 사마리아인입니다. 예, 먼저 여기까지 볼까요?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 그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들이 예수를 대하는 태도, 그들은 예수를 자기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으로, 해결해 줄 분으로 여겼습니다. 나병이라는 문제를 그분이라면 해결해 주겠지라고 생각한 거죠. 그분이라면 우리의 나병을 낫게 해줄 수 있으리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주님에 대한 믿음. 나쁘지 않죠? 그리고 그들은 주님을 예수 선생님이여 라고 부릅니다. 아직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니까 선생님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뭐 그것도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들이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 때 예수님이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죠. 그때 이 열 명의 나병 환자, 주님의 말에 아무 말 없이 제사장에게 갑니다. 그대로 순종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대단한 순종 아닌가요? 주님이 와보라 하지도 않고 그들을 만져주지도 않고 그냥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했는데 그냥 그들은 순종을 합니다. 그게 말이 되냐고. 왜 우리가 제사 이 상태로 가면 안 된다고. 왜 제사장에게 보내냐고 이렇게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갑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예수께서 하라는 대로 했더니 정말 피부에 변화가 생깁니다. 자기 몸을 보죠. 상대의 몸을 보고 놀랍니다. 자기 팔을 보고 자기 다리를 보고 얼굴을 만지며 그 놀라움에 펄쩍펄쩍 뛰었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단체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이 그 순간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큰 소리로 영광을 돌리고는 그 대열에서 이탈해서 예수께 달려가, 아까 멀리서 본 그 예수에게 달려가서 그 발 아래 엎드려 감사를 표합니다. 단 한 사람, 사마리아인만 그렇게 합니다. 주님께 돌아와 엎드린 한 사람에게 우리 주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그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주보에도 실었습니다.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예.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구나. 열 사람이 다 깨끗해졌을 텐데 왜 아홉은 어디 갔느냐? 여러분, 주님이 지금 아홉 명에게 섭섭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을 생각하면서 자세히 보셔야 합니다. 지금 주님이 하시는 말씀 다시 한번 들여다볼까요? 주님은 이 이방인 외에는 왜 감사하는 자가 없느냐라고 말하지 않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없느냐 하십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이죠? 예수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그들에게 드러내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어 말씀하시죠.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가 돌아와 엎드려 감사한 그 행위, 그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이 그를 구원으로 이끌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부터 조금 더 집중하셔야 합니다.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열 명의 나병 환자, 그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지금 나병입니다. 나병에서 나을 수만 있다면, 이 지긋지긋한 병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그들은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께 나왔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아직 누군지 모릅니다. 그 예수가 누군지 모르지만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라는, 해결하실 것 같다는 믿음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우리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하죠. 그리고 정말 그들은 문제를 해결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문제를 해결받고 더 이상 예수를 찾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생각해 볼까요? 고침받은 이 사마리아, 그러니까 고침받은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나머지 아홉은 지금 어디 갔, 어디 갔죠? 어디 갔을까요? 그들은 분명 제사장에게 갔을 겁니다. 자기가 났으니 빨리 제사장에게 보여줘야 다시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들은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러 갔을 겁니다. 신나게 갔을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들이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은 것, 그거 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들이 몸을 제사장에 보이러 간 것, 그거 잘못한 걸까요? 아닙니다. 그거 자체는 잘못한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전체 그림을 보면 그들에게 예수는 자기 문제를 해결해 주는 분으로밖에 그들은 만나지 못합니다. 그들은 또다시 나병에 걸리지 않는 한 예수님을 찾지 않을 겁니다. 그 전에 날 치유해준 좋은 분으로 정, 분 정도로만 기억할 겁니다. 하지만 주께 돌아와 엎드린 그 한 명의 사마리아인, 그는 이 사건을 통해, 이 사건을 통해 예수를 다르게 만납니다. 여러분, 이 치유받은 사람 중에 그 한 명, 사마리아인이 주께, 예수께 돌아와 달려와 그 발 아래 엎드린 행위, 이게 뭘까요? 예배. 그렇습니다. 예배입니다. 발 아래 엎드린 예배. 그들은 감, 그는 감격에 겨워 하나님 앞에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는 예수가 누구인지 모르지만, 막연하지만 그래도 예수를 하나님으로 만난 겁니다. 예수가 하나님을 안 그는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며 자기만의 예배를 주 앞에서 드린 겁니다. 그가 치유받고 제일 먼저 한 일, 하나님을 예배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열 명의 나병 환자는 제사장에게 너의 몸을 보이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참 아름다운 순종입니다. 그들은 순종하는 중에 자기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되자 예수를 까맣게 잊습니다. 순종으로 얻은 치유에 도취되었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순종해서 치유받았다고 믿었, 믿습니다. 그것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자기 순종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만 마음에 남습니다. 문제를 해결받았지만, 그랬지만 그게 전부입니다. 물론 그 순종, 제사장에 가는, 가서 내 몸을 보이라는 그 순종, 그 말씀조차도 순종하지 않아서 그냥 계속 문제를 끌고 사, 끌어안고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훨씬 이 사람들이 낫죠. 현세의 문제는 해결받았지만, 그렇지만 그들은 영혼의 구원까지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영혼의 구원은 주께 돌아와 예배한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만이 구원받습니다. 그는 예수가 자기에게 한 일, 자기 몸이 치유된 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무언가를 하셨다는 것을 그는 인정했고 알았고 고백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돌아가지 않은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 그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유명한 주술사? 그냥 용한 점쟁이가 치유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오늘로 말하면 고침받은 후에 혹은 내 문제가 조금 해결되면 그 의사가 날, 그 상담사가, 그 법률가가, 그 목사가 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뒷배경으로 있는 전체를 섭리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많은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이렇게 만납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주는 의사, 은행, 보험사, 법률가, 그 선에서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문제가 해결되면 다음 문제가 생길 때까지 예수를 찾지를 않습니다. 마치 우상을 섬기듯 예수를 그렇게 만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서 우리 구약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구약에도 유명한 나병 환자 한 명 나오죠. 나아만 장군. 아람의 장수 나아만. 그가 나병에 걸렸습니다. 그는 포로로 잡혀온 어린 여종의 말. 아, 우리 주인님이, 그 나, 나, 나아만 장군이죠. 우리 이스라엘의 선지자에게 가면 나병이 나으실 텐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말 하나 믿고 그는 이스라엘로 갑니다. 나름의 믿음을 갖고 예물을 들고 엘리사를 만나러 이스라엘까지 갑니다. 그런데 엘리사 어떡하죠? 나와보질 않습니다. 나아만은 일국의 장수인 자기가 왔는데 어, 나와서 기도도 하고 상처에 손도 얹고 이래줄 줄 알았는데, 친절을 베풀 줄 알았는데 이거는 상상과 생각했던 거와 너무 다릅니다. 코빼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그런 나아만에게 엘리사가 말하죠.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담그시오. 나아만 어이가 없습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까지 올 믿음은 있었지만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담글 만한 그 말에 순종할 만한 그런 믿음은 없었습니다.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 그런데 나아만의 신하가 말하죠. 병이 나으신다면 뭘 못하시겠습니까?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닌데 한번 하시지요. 그 말에 마지못해 그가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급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죠? 그의 피부가 어린아이 살결처럼 완전히 낫게 됩니다. 나아만 장군 너무나 놀라고 너무나 기뻤겠죠. 엘리사에게 미안하기도 했을 겁니다. 몸이 나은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돌아가 하나님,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고백한 후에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열왕기 하 오 장 십칠 절. 열왕기 오 장 십칠 절 후반절 이제부터는 거기 함께 주보에 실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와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예, 이제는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고 여호와께만 제사 드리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덧붙여 말합니다. 함께 볼까요? 열왕기하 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상반절까지 예, 주보에 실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시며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리라.
내가
아멘. 예. 자기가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릴 텐데 지금 왕을 측근에서 섬기다 보니 왕이 아람의 왕이 림몬 신당에 가서 제사 지낼 때 자기가 모시고 들어가야 한답니다. 그래서 몸을 굽혀야 할 때가 있으니 그때 좀 봐달라고, 여호와께서 좀 봐달라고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평안히 가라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다 아시니 괜찮다라고 말을 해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아만 장군은 나병을 통해 나병이 나은 것으로 하나님 만났고 그는 앞으로 하나님을 만을 예배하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나아만 장군은 이제 앞으로 예배자로 살 겁니다. 그가 고국에 들어가서 뭘 했을까요? 자기 집에 있는 그 여종을 불러다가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달라고 했을 겁니다.
그리고 포로 중에 하나님의 율법, 모세오경을 잘 아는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배웠을 겁니다. 그는 더 이상 우상을 숭배하지 않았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많은 신자들이 그 아홉 명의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을 섬깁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만 만납니다. 예수께는 도무지 관심이 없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 왜 이 땅에 와야 했는지, 왜 십자가를 지셔야 했는지, 왜 그렇게까지 해서 나를 구원하려 하시는지, 왜 나를 그분의 자녀로 삼아주셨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자꾸 내 문제만 해결해달라고 합니다. 이 땅에서 적당히 돈 벌고 몸도 적당히 건강하고 우리 애들도 적당히 잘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죽어서 천국 가게 해달라고, 그 선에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 그 삶 안에도 믿음이 있고 순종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죠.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주님께 소리 지르던 믿음. 주께 가면 이게 해결될 것 같다는 생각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죠. 나아만 장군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까지 갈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 가는 또 그런 순종도 할 줄 압니다. 어찌됐든 신하의 말을 듣고 어, 씻죠. 뭐, 어, 그냥 마지못해 씻었을 수도 있고 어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안, 안 낫기만 해봐라 하는 마음으로 씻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순, 거기까지 순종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믿음, 그런 순종, 그 출발과 결과는 뭐죠? 결국 내 문제 해결입니다. 내 문제. 내 문제에 갇혀서 그것만 해결되면 이제 예수님은 뭐 어떤 분인지 뭐 몰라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게 바로 우상 숭배하듯이 하는 신앙생활 아닙니까? 문제는 해결받았을지 몰라도, 자신의 나병은 나았을지 몰라도 거기서 멈추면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삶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가 누군지 아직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잘 모르니 그분의 능력만 쫓는 삶, 그런 시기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계속 평생을 그렇게 머물면 여러분 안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에는 관심이 있고 하나님의 것에는 관심이 있고 하나님께 관심이 없다? 그건 마치 이런 겁니다. 아버지의 재산에는 관심이 있는데 아버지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 아버지의 몸이 얼마나 상했는지 관심이 없는 겁니다. 아내가 차려주는 밥상에는 관심이 있는데 지금 아내 마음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에는 관심이 있는데 남편의 지금 마음이 어떠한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거랑 같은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렇게 맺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은 주님 앞에 엎드리는 믿음입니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아는 믿음. 도대체 그분이 왜 이 땅에 왔는지 알고 싶어지는 믿음. 순종을 통해 그분을 알아가는 믿음입니다. 순종을 통해 문제 해결도 받지만 순종을 통해 그분을 만나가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도 계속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치유해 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애굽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그런데 애굽에 나오, 애굽에서 나온 게 목적이 아니라 가나안까지 들어가는 게 목적입니다. 내내 광야에 머물면서 불평불만하면서 먹을 것, 마실 것 해결 겨우겨우 하면서 광야에 머무는 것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름의 믿음도 있고 나름의 순종도 하는데 예수를 모릅니다. 그냥 제사장만 찾습니다. 그냥 이 교회 저 교회, 이 목사 저 목사, 이 설교 저 설교 기웃기웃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사람들 틈에서 주님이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한 사람, 사마리아인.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고 예수를 하나님으로 알고 그 앞에 엎드린 사람, 소리쳐 영광 돌릴 줄도 알았고 주께 달려갈 줄도 알았고 엎드려 올 줄도 알았던 그 사람, 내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았던 그 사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다른 사람 몰라도 저는 주께 달려가겠습니다. 주님, 제가 이제 달려갑니다. 우리가 바로 그 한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저는 주님이 고치셨다는 걸 저는 압니다. 주께서 저를 만지셨다는 걸 저는 압니다. 저는 주께 달려가겠습니다 하며 그렇게 주께 엎드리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께 달려가면 주님은 그렇게 맞이하실 겁니다. 그래, 네가 올 줄 알았다. 너만은 올 줄 알았다. 그러면서 크게 기뻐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들으십시오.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끄셨다는 거. 한치의 오차 없이 누군가를 만나게 했고 한치의 오차 없이 그 일이 일어나게 했다는, 일어났다는 것. 그 모든 건 내가 주님께 달려가게 하기 위해서 하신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 열 명이 모두 예수를 보았고 예수님을 통해 그 몸이, 그 삶이 치유되었지만 단 한 사람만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께 달려가 주를 경배함으로 우리 자신의 구원을 스스로 증명하는 여러분들, 나무교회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는 우리의 주님, 우리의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주시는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목자, 우리의 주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도 사랑하시며 기다리시는 우리 주님, 주의 그 크신 사랑 앞에 매일매일 엎드림으로 우리의 구원이 날마다 깊어지고 날마다 넓어지고 날마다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홉이 아니라 바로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우리이기를, 우리 나무교회이기를 간절히 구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